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 팀장입니다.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오늘 추천드릴 차량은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12인승 15년형 15만 킬로입니다. 현재가 850만원이고요. 외관은 인기 가장 좋은 검정색입니다. 외관 상태 광택 잘 되어 있어서 외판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실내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사용감은 있지만 실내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키로수 15만 4천 킬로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오디오도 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그리고 뒷좌석, 일반적으로 트렁크로 쓰이는 맨 뒷좌석도 잔기스 없이 깨끗한 편입니다. 하체 자세 제어 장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거의 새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것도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기록부 보여드리겠습니다. 15년형이고요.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전혀 없습니다. 문짝 교환 2개, 휀다 교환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단순 교환인데 리어 패널에 판금은 있습니다. 큰 문제는 없고요. 운행하실 때 지장 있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하부 미세누유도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하부 굉장히 깨끗합니다. 현재 차량 15년식으로 연식 굉장히 좋고 프리미엄 옵션으로 옵션도 크게 빠지지 않아 업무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승용이나 캠핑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알고 싶거나 궁금하신 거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